맨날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방법은 모르겠고, 그치만 건강하게 살을 빼고 싶은 당신을 위해 준비한 한방 토크쇼!
토크쇼!
안녕하세요. 류한의원과 함께하는 한방 토크쇼 진행을 맡은 MC 한희!
류한의원 원장 류현신입니다.
네, 오늘도요, 이 특별 게스트 한 분이 계시는데요. 중년의 품격을 유지하고 싶을 40대 대표! 하지만 뱃살과 건강 때문에 전쟁을 치르고 계신 40대 남성 최혜님!
네, 안녕하세요. 40대 게스트 축구 유튜버 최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40대 남성 대표 최임님과 한방 토크쇼 MC 한희 씨에게 재미있는 OX 퀴즈를 통해서 한방 다이어트를 알려드리고 건강한 다이어트 정보를 나눠보겠습니다.
이게 듣다니요, 우리 최혜님께서 엄청 유명하신 또 축구 응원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야, 또 사랑도 많이 받으시고요. 맞죠?
네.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요, 어떻게 해서 이 한방 다이어트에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
제가 올해 나이가 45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응원하는 또 서포터기도 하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약간 체력적으로 건강이 좀 많이 좀 필요를 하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혈압이나 당뇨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게 되더라고요.
네.
근데 보니까 한방 다이어트 뭐 이런 게 있어서 요거에 대해서 건강 문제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네. 야, 저도 사실요, 이건 궁금했거든요. 이게 나이가 한 살, 두 살 먹어가니까요. 야, 이게 보통 신경 쓰이는 게 아니에요. 도와주세요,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한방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내장 지방을 감소시키고 이로 인해서 혈압 안정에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내장 지방이 많을수록 혈관은 좁아지고 혈압은 상승하는데 한약의 지방 분해 효과가 이 부분을 완화할 수가 있어요. 또 한약 성분 중에 산사, 황련, 감초 같은 약재가 있는데요. 이 약재들은 혈당 조절을 돕는 것으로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이런 효과를 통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기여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한약 성분이 다 다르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약이라고 다 드시면 안 되고 전문가 상담 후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확실히 일반 다이어트와는 다르게 단순히 막 살만 빼는 게 아니라 뭐 각종 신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네요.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또 이런 질병에 고민이 있거나 건강에 조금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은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체질에 맞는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니까 무리한 다이어트보다는 건강한 방법으로 접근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아까 전에 우리 원장님께서 이제 OX 퀴즈를 준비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요, 원장님이 문제를 내주시면요, 최임님과 제가 이제 OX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뭐 승부욕이 좀 있으니까 절대 안 지겠습니다.
네. 아하, 저는요 또 한방 토크쇼 MC 아닙니까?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제가 다 이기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이길 거예요.
출발하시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한약과 건강기능식품 같이 먹어도 된다. 하나, 둘, 셋.
짠! 어? 저랑 아예 반대인 것 같은데, 저는요, 친구들이 맨날 약사라고 놀릴 정도로 이제 영양제나 그런 걸 정말 잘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두 개 같이 먹으면은 조금 이렇게 효과가 더 커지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 한약을 먹을 때 좀 그 한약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뭐 한약만 100% 먹어야 그래야 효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X를 좀 들었거든요.
정답은 X입니다.
네?
X!
<laughs> 아니, 왜요?
예! 역시. <laughs>
이거 정답 O 아니에요?
아, 제가 맞췄어요. 몰라요. 아, 제가 맞췄어요.
아, 왜요, 왜요?
대부분은 큰 문제는 없는데 한약과 비타민C, 철분제는 일부 한약재의 어떤 특정 성분, 탄닌이나 미네랄 같은 성분과 상호작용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조합이 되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은 한약과 비타민C, 철분제를 따로 복용하는 것이 안전할 수 있고, 철분은 다른 미네랄과 경쟁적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한약과 철분제의 복용 간격을 1시간에서 2시간 이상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
원장님, 그러면 요즘 운동할 때 먹는 이제 프로틴이나 뭐 단백질 보충제 이런 것도 먹으면 안 되나요?
요즘 많이들 드시는 고함량 단백질 보충제는 일부 단백질 보충제에서 다이어트 한약과 함께 섭취를 하면 위장에 부담을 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다면 되도록이면 달걀이나 두부, 생선 같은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네. 네. 오. 아니, 저는요, 또 다이어트 보조제도 요즘 먹고 있는데, 그럼 이것도 겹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성분들이 많이 챙겨 드시는 다이어트 보조제는 대부분은 큰 문제는 없기는 한데, 함께 복용을 했을 때 과도한 지방연소 작용 때문에 피로감이 있다든지 어지러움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한약과 병행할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고, 사실 굳이 한약과 중복 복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 원장님 부탁드릴게요.
다이어트 한약 복용 기간은 짧을수록 좋다. 하나, 둘, 셋.
어? 또 반대인가요?
아, 또
<laughs> 이 한약을 계속 먹으면 좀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좀 짧게 먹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O를 골랐거든요.
한약이다 보니까 몸에 좋은 성분들로 약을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먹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저는 X로 들었거든요.
정답은 중간입니다.
네? <laughs> 중간이요?
에? 중간이요?
네.
중간?
중간도 있네. <laughs>
왜요?
복용 기간은 개인의 건강 상태라든지 또 감량해야 될 목표, 또 생활이나 식습관 개선 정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 달에서 3달 정도 복용이 가장 많고요.
네. 네.
많은 감량이 필요한 경우에는 당연히 더 오래도 복용하시고 또 체중 감량 후에도 체질 개선과 요요 방지를 위해 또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이게 개인 개인마다 또 복용 기간이 다르니까, 야.
네, 맞아요. 그렇지만 반드시 본인 체질과 건강에 맞게 처방된 한약을 복용하셔야 되고 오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 문제 원장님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한방 다이어트를 하면 근육 손실이 있다. 하나, 둘, 셋.
당연히 O.
저는 X입니다.
그래요?
네.
아니, 원래요, 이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가요, 근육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당연하게 O를 했습니다.
근데 그 말도 맞긴 맞는데요.
네.
그래도 저는 한방 다이어트니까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근육 빠지는 것도 좀 막아주지 않을까요?
아,
좀 그래서 X로 들었거든요.
야, 이거 궁금한데요.
알려주세요, 원장님.
정답 궁금하시죠?
네.
정답은 X입니다.
예!
에,
역시 맞췄어요. 역시 맞췄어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이게 왜 X죠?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는 칼로리 제한만 하다 보면 근육이 손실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런데 한방 다이어트를 할 때 약 복용을 통해서 신진대사를 높여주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기는 하지만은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도록 추가로 노력을 해주면 근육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근력 운동 꼭 병행해야 되겠죠. 스쿼트나 런지, 푸시업 같은 저항 운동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세요. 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되는데 체중 1kg당 1.2에서 1.5g 정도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급격한 체중 감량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체중의 정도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요. 한 달에 2kg에서 4kg 정도 감량이 적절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해주셔야 돼요. 하루에 7시간에서 8시간 정도는 숙면을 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방 토크쇼 OX 퀴즈 제가요, 토크쇼 메인 MC인데 졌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쉬워요, 아쉬워요.
<laughs>
다음에 또 할 거예요.
아니, 우리 그 MC님도 열심히 고생하셨지만 그렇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아, 아쉬워요.
<laughs>
괜찮습니다. 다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지난번에는요, 20대 이 젊은 층에 관한 한방 다이어트에 대한 정보였다면, 이번에는요, 이 중년분들을 위한 건강과 한방 다이어트 정보를 소개해 주셔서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원장님.
제가 40대 들면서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건강에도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원장님 때문에 이제 한방 다이어트 되는 것도 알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이 이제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시청자분들도 오늘 이 한방 다이어트에 대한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셨길 바라고요. 류한의원 유튜브에서는 앞으로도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다양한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